스마트 승선 단말기는 단 한 번의 지문 정보 등록으로 전국 어느 곳에서나 등록된 지문으로 개인정보 인식, 즉 승선 명부 작성이 가능하며 승선 시마다 명부 작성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단 한 번으로 해결합니다. 또한 PCI SSC 보안 인증을 취득한 장비로서 보다 보안이 강화된 방법으로 고객 개인정보의 외부 유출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시스템입니다.
아, 이제 날이 셉니다. 날이 새죠. 아, 춥다. 정말 추운 하루입니다. 이제 겨울철, 본격적인 겨울철 감성돔 낚시 시작해 볼 때가 된 것 같아요. 바람이 그렇게 불더만 또 이렇게 날이 밝으니까 밤바람이 이렇게 멉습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또 새벽같이 추운 겨울날 찾아온 것은요, 고원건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손죽도로 왔어요. 저번 시간에는 저 소금문도에서 낚시를 했는데, 아, 그날 정말 징그럽게 낚시를 안 됐죠. 제가 위치한 이곳은요, 삼신여, 저 앞에 보이는 저 여가 삼신여입니다. 삼신여. 삼신여 안통이에요. 아, 바람도 불고 춥고 이러니까 <laughs> 선장님이, 형님 여기 내리세요. <laughs> 생소한 곳에 내렸습니다. 그래도 발판이 좋으니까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한평생 살아오면서 철학이 있습니다. 낚시를 모르는 사람과 인생을 논하지 마라. 낚시를 하는 사람만큼 순수한 사람이 없어요. 낚시를 하는 사람만큼 착한 사람이 없어요. 제가 우스개 얘기를 한마디 할게요. 제가 그러니까 결혼해서 신혼 얼마 안 됐으니까 84년도, 5년도, 85년도 정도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는 이 자가용이 많이 없기 때문에 낚시 가게에서 주말 출조를 많이 해요. 대형 버스를 가지고. 그래서 저도 거기에 올라탑니다. 내보고 영감님 두 분을, 그렇게 영감님이라 할 수 없고 어떤 나이 많으신 두 분을 좀 이렇게 같이 좀 내려갖고 낚시 좀 할 수 없겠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저 thank you. 하자. 그래서 그 어르신 두 분을 모시고 갯바위에 내렸습니다. 굉장히 추운 겨울날 엄청 추웠어요. 그 통영 오곡도라는 곳에 갔는데 눈이 어두워서 이 도래를 못 껴요. 그래, 보고 있으니까 참 그 나이 많으신 분이 그 당시에 돌의 구멍을 못 끼어 찾아서 이래 하는 거야. 그 얼마나 순수합니까? 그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요, 내가 여기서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장성급 별 3개 쓰리스타예요. 한 사람은 투스타고 한 사람은 쓰리스타입니다. 그런 분이 뭐가 답답했어? 그죠? 그런 분이 뭐가 답답했어? 안 할 말로, 흘러간 말로 감성돔이 한 마리 드시고 싶다 그러면 부관에게, 부관, 그 감성돔, 싱싱한 감성돔 한 마리 가져와봐. 내가 생선회를 해갖고 먹고 싶다 이래버리면요, 제주도 추자도로 헬기로 바로 공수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분들이 내하고 같이 앉아서 돌에 구멍 끼고 있는 거야. 이렇게 나중에 알았지만 그만큼 순수합니다. 그래서 나는 낚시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사랑해요. 우리 회원들 정말 아끼고 사랑합니다. 내 막내가 지금 35입니다. 내 아들보다 어린 애들도 내 옆에서 막 이런 내 농담 다 받아줘요. 얼마나 순수합니까? 그래, 낚시를 해라. 낚시를 안 하면 그런 젊은 사람들이 뭘 하겠습니까? 오락에나 빠지고 쓸데없는 유혹에나 빠지고 얼마나 건전합니까, 낚시. 그래서 낚시는 정말 인생에서 꼭 한 번은 해봐야 될 취미생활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어느 기관단체에 소양교육에도 나가서 강의도 해주고, 그 순수한 마음. 그래서 나는 그 순수한 마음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낚시를 좋아하고 낚시를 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낚시는 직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여가선용 취미생활 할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낚시가. 그죠? 안 잡히면 잡히도록 노력해보는 그 순간이 아름다운 거죠. 뭐 각설하고 또 한 방 얻어맞을라. 각설하고, 야, 참 꼬라지, 뭘 바다 꼬라지 보니까요, 갯바위 가장자리가 이렇게 딱 꺾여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 안에 홈통가 이래 있는데 앞에 이렇게 부기가 딱 하니, 저것은 깃발이 있는 것은 자망 같아요. 아마 여기서 저까지 자망이 쳐졌지 않나 라고 생각되는데요. 너무 가까워요. 그래서 멀리 던지지는 못하고 갯바위 가장자리를 노려서 낚시를 오늘 해보겠습니다만은 느낌이 짜달실이 좋지 않습니다. 자, 용왕님 밑밥 들어갑니다. 이곳에 노래 볼랍니다. <clears throat> 저번에 제가 껌등리에서 낚시를 했던 하향식이 맞을 것 같아요. 그죠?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려주는 그 방법으로 감성돔 꼬드기기를 해보겠는데, 물꼬라지 보니까 오늘도 <laughs> 쇠합니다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12시 철수니까 지금 7시 5시간 바짝 한번 해봅시다. 크릴 5장에 집어제, 크릴 4장에 집어제 2장, 이렇게 믹스하고 한 장을 이렇게 크릴 위에 올려서, 밑밥 위에 올려서 나중에 미끼도 쓰고 이원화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낚시 한번 해봅시다. 제 채비는요, 똑같아요. 여느 때나 똑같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2.5 원줄에 찌를 GPS 토너먼트 제로 찌를 써요. 제로 찌를 SS 4 4번 이렇게 스텔스를 넣고 위채비를 마감하고요. 1.5호 한 3.5m 정도 돼요. 4m 안 됩니다. 3.5m 정도 하고 이렇게 감성돔 5호 바늘로 채비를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바늘에서부터 약 한 60cm 정도 되는 곳에 비봉돌 하나 물렸어요. 왜 목줄이 조금 자르고 제로찌를 사용했냐 그러면요, 바닥 꼬라지 보십시오. 이런데 뭐 제가 멀리 던져서 뭐 삐찌 삐봉돌 뭐 이래 하겠습니까? 해야 가에 한번 해보고. 자, 하향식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와, 안 되겠, 하향식 안 되겠다. 하향식이 왜 안 되냐 그러면요, 우와, 학공씨가 너무너무너무 많습니다. 다행히 들키지 않고 채비가 어느 정도 내려갔는데, 우와, 야, 이거는 저 던지가 상향식으로 오면 참 좋겠는데 그물 때문에, 그죠? 그물 때문에. 지금 제 찌에서 찌 밑으로 스텔스가 한 뼘 정도 위치를 하고 있죠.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이렇게 빨리 내려갈 줄 필요는 없어요. 왜냐? 천천히 내려주는 것이 맞죠. 근데 낚시 영상은요, 그죠? 뭐 고기가 되든 안 되든 찌만 보고 있으면 좋아. 내가 그래서 찌를 많이 찍어줄 거야. 이게 뭐야? 뭔데? 이거 뭐야?
우와! 우이씨! 이게 뭔지 아십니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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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국 끓여 놓으면 혼자서 시커 먹겠는데. 자, 이제 상향식 들어갑니다. 조금 갯바위에서 약 한 10m 정도 떨어진 곳에 찌를 채비를 던졌어요. 거기서 채비 내리기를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 내려갔다 시작하면요, 배를 닫아버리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가오는 체제에서 앞에 와 어느 정도 와서 한 5m 전방까지 와서 바닥을 찍어주면 상당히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팽팽하게 좀 낚싯대 초리대 끝에 있는 줄이 팽팽하거든요. 그 찌는 물속으로 머리를 담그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오면서 이런 체제로 낚시를 하려고 그러면 제로찌가 참 좋아요. 제로찌에 삐봉돌 물려놓으면요, 정말 이제 바닥을 찍었네요. 이러면 팽팽하게 이렇게 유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제로찌에 삐봉돌 하나 물려놓으면 정말 좋습니다. 다 보이잖아. 그런 배가 오는 모습까지 다 보여요. 저부력 전유동 낚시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고요. 핵이 뭐냐 그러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제 영상마다 아마 그런 얘기가 있을 겁니다. 채비를 반듯하게 펼치는 거예요. 목줄이 반듯하게 펼쳐져야만이 비봉돌 채비가 그냥 내려갑니다. 쫙 내려가는데 그냥 이렇게 휙 던지다 보면 지 주변에 두두둑 떨어지죠. 채비가 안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채비가 밑밥이 내린 곳을 접근하고 있는데 밑밥으로 마중을 갑니다. 지금 가라앉지는 채 미끼가 바닥까지 내려가지는 않았거든요. 다가오는데 지금 방금 던지는 밑밥이 다가오는 미끼를 마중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행여나 주변에 있는 물고기가 방금 던진 밑밥에 반응을 보이게 된다면 반드시 내 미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런 체제를 갖추는 겁니다. 어렵습니까? <laughs> 안 어렵죠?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은 제가 제 낚시 방법이 그래요. 저는 밑밥을 여기저기 주지 않고 계속 한 곳에만 줍니다. 일단 내려가면서 주변에 있는 애들을 유혹시키고, 그러니까 불러들인다는 얘기죠. 만약에 있다고 가장을 하는 겁니다. 유혹시키고 어느 정도 채비가 접근하게 되면 조금 전처럼 밑밥을 한두 스푼 더 던져서 내려오는, 다가오는 내 채비와 내 채비를 마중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줍니다. 지금 찌가 이제 밑밥이 착수된 곳에서 약 한 1m 전방으로 이렇게 다가와요. 이러면 다시 밑밥을 많이, 이때는 많이 던질 필요 없어요. 한 두 줌 정도 찌는데 이렇게 딱 뿌려줘요. 뿌려주면 이게 비중이 무겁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가라앉으면서 저렇게 다가오는 내 미끼를 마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방금 던지는 이 두 번 던져주는 이게 동조 밑밥이라 할 수 있어요. 이게 저부력 전유동 낚시의 기본입니다. 아, 쉬워요. 밑밥이 이렇게 계속 들어가면요, 언젠가는 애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주변에 물고기가 있을 법도 한데 조류가 전혀 움직이지 않으니까 조류가 이렇게 흘러가는 게 무시 못 하거든요. 그게 냄새를 엄청 멀리 가져갑니다. 근데 조류가 이처럼 꼼짝 안 하고 있는 데서는 정말 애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입질 보기가 어렵죠. 그런데 이게 반드시 있을 것 같은 그런 갯바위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 안 오겠습니까? 오늘 뭐 한 마리는 낫겠습니까? 오늘은 낚아야죠. 저번처럼 건지지 말고. 왔습니다. 아, 이 뭡니까? 이런 나쁜 보고 같은 녀석. 딱 밑밥이 들어간 곳에 오게 되면요, 백발백중 입질이 들어옵니다. 백발백중. 야, 찌내림 진짜 좋았는데 쫙 이랬는데 나쁜 녀석들. 저 옆에 혹시 저 일본 카메라에 잡힐는지도 모르겠다. 포말이 이렇게 일어나는, 야, 자꾸 쳐다보이거든요. 정말 좋은 조건을 갖춰주는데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공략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저번처럼 그러면 이렇게 내가 등을 지고 낚시를 해야 되는데, 저기는 자신이 있거든요. 자신 있는데 저런 곳에서는 물고기 꼬드기가 상당히 좋아요. 용존산소가 많이 발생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렇게 포말이 일어나고 하게 되면 애들이 경계심이 굉장히 완화돼요. 그래서 갯바위를 따라서 이제 많이 부상합니다. 부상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한 곳만 팝시다. 막 되든 안 되든, 그죠? 이왕 이곳을 정했으니까 막 한 마리 저곳에 물고기가 있으면 막 여기도 안 오겠습니까? 뭐 한 50m, 한 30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제 찌가 밑밥이 들어간 곳으로 거의 다가왔어요. 다가오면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는 안으로 파고드는 성질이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살짝 해주면요, 미끼는 먼저 올 수도 있습니다. 찌 위치보다 미끼가 먼저 이렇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왔습니다. 100%, 100%입니다. 100%. 100%입니다. 100%. 자, 미션이 완료되는 순간입니다. 물고기 참 단순하죠? 어떻게 보면, 그죠? 미션을 <laughs> 완료했습니다. 미션 완료했거든요. 델타 조법이에요. 델타 조법. 밑밥은 그대로 주고 채비를 던져서 이렇게 조류를 따라 흘러 내려오면서 뭐라 그럽니까? <laughs> 밑밥이 내린 곳으로 접근시키는 그 방법이에요. 이 방법에는 여러분 이론은 잘 아시죠? 이론은 잘 아시는데 실제로 잘 안 되는 이유는요, 그 키는 원줄에 있습니다. 원줄이 남용되거나 바람이 불거나 하게 되면 채비가 쉽게 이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줄 관리를 상당히 잘해서 지가 갈 수 있는 그 채비가 흐를 수 있는 그런 루트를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제 낚싯대 돌리는 거 보시죠? 물에서 라인을 계속 띄워줘야 됩니다. 그래야 내 라인에 수분도 마르고 그리고 채비도 잘 내리면서 접근합니다. 지금 접근했거든요. 이제 접근했습니다. 저기서 입질이 와야 됩니다. 짱 해야 되거든요. 근데 조금 더 앞으로 다가오게 되면 내 채비가 바닥에 닿아요. 바닥에 닿으면 재미없습니다. 바닥에 닿기 전에 물어야 되거든요. 그게 정석입니다. 이제 조류가 이렇게 약간 움직입니다. 안으로 들어가네요. 중들물이 되니까 조류가 안으로 약간 들어가는 김새를 보입니다. 맞습니다. 틀림없죠? 딱 그 자리 가면 백발백중입니다. 백발백중. 우, 40cm 오버사이즈. 우. 또 한 마리 거듭니다. 아주 준수한 씨알입니다. 이렇게 밑밥이 들어간 곳은요, 언젠가는 반드시 이 녀석들이 와요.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여러분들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보십시오. 이 바늘이 딱 이 입술 언저리에 걸렸잖아요. 이것은 뭘 의미하냐 그러면 딱이 걸리죠. 이거 걸렸잖아요. 뭘 의미하냐 그러면 움직이는 다가오는 미끼를 먹었다는 거예요. 와, 이거 우와, 준수하다.
이어 던진 채비가 이만큼 떠내려가요. 지금 밑밥이 내린 곳에서 약 한 2, 3m 또 내려갔습니다. 그대로 진행시키는 거죠. 이제 벗어났거든요. 이렇게 되면 입질이 없으면요, 다시 걷어야 됩니다. 다시 걷어 올려서 하는 게 나아요. 오, 미끼가 살아있네. 복어가 뜯었네. 복어가 뜯기는 뜯었는데 머리 부분만 살짝 뜯었다는 의미는 뭔가 옆에 포식자가 자기를 위협하는 포식자가 있다는 그런 의미도 되는데, 또 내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감성돔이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걸 수 있는 확률도 있겠죠. 한번 더 해봅시다. 밑밥을 먼저 내려가게 만들고, 이때는 델타 조법은 항상 밑밥이 이렇게 먼저 내려가게 만들어 줘야 돼요. 먼저 내려가게 만들어 주고, 그렇게 먼저 내려가게 딱 내려가고, 내려간 체제에서 내 채비가 가볍기 때문에 저 멀리 던져서 데리고 와야 돼요. 저 멀리 던져서 이렇게 던져서, 밑밥이 저번에 그 금등류에서 상향식 방법처럼 밑밥이 여기서 밑밥 던진 곳과 밑밥에서 채비가 착수된 곳이 거의 비슷합니다. 절반 절반 이렇게 착수를 시켰어요. 이렇게 데리고 와야 돼요. 또 조류가 또 멈춰버리네. 아, 약하네. 자, 서서히 접근을 하거든요. 이렇게 접근을 할 때는 원줄을 딱 감아서 이렇게 반듯하게 해주면 라인을 따라 쭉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서 채비가 내리거든요. 채비가 또 내리면서 밑밥이 내린 곳으로 접근하는, 지금 밑밥이 내린 곳에서 약 한 1m 정도 떨어져 있어요. 지금 천천히 접근을 합니다. 라인을 따라서. 지금 조류의 흐름이 없으니까 라인이 바람에 영향을 입어서 이렇게 원을 그리고 있으니까 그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접근했어요. 저기서 짱 해야 됩니다. 만약에 있다 그러면 짱 하는 것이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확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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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정확. 지금 시간이 11시 10분 전입니다. 12시 철수니까 이제 그만해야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물고기가 착하게 예쁘게 제 계획대로 이렇게 한두 마리 놔주는 바람에 그래도 채통이 조금 선한 하루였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갯바위 감성돔 낚시를 하면서 아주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 중에서 제 가장 중요한 그 핵심 부분이 있다 그러면 저부력 전유동 낚시에서 밑밥 운용체제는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린 것 같아요. 생각해보고 여러분들이 아, 그게 그런 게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한 번 더 보시고 그렇게 참고를 하여 여러분 감성돔 낚시에 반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그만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참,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이 나를 사랑하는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